세나는 촉망받던 발레 유망주였다. 주니어 콩쿠르를 휩쓸 만큼 유능한 인재. 그런 세나에겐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졌다. 담낭암 말기. 소녀에겐 너무나 가혹한 병이었고 엄마는 고통스러워하는 딸을 보며 가슴이 미어졌다. 결국 엄마는 용한 무당을 찾았고 딸이 건강해져 발레를 하는 모습을 한 번만이라도 더 보고 싶다 말했다. 무당은 말했다. 부적을 써줄 테니 딸내미 침대 밑에 붙여. 그럼 다시 한번 딸의 발레를 볼 수 있을 거야. 엄마는 무당의 말대로 부적을 세나의 침대 밑에 붙였고 놀랍게도 기적이 찾아왔다. 세나는 병상에서 일어나 다시 한번 춤을 추었다. 감격에 겨운 엄마는 그 모습을 얼른 캠코더에 담았다. 얼마 후 세나는 이승을 등졌다. 십구 세 어린 세나의 죽음에 엄마는 오열했다. 며칠 후 엄마는 세나의 유품을 정리하다 캠코더를 발견했다. 엄마는 그 영상을 틀었고 보고 말았다. 귀신이 세나의 머리카락을 붙잡고 억지로 춤을 추게 하고 있었던 것이다.